윤석열 대통령이 8일 구속 상태에서 풀려나 대통령 관저로 돌아와 저녁 식사를 한 뒤 휴식에 들어갔습니다. 대통령실에 따르면 윤 대통령은 이날 오후 경기 의왕시 서울구치소에서 석방돼 구치소 정문을 걸어 나왔습니다. 그는 자신을 기다리던 지지자들에게 허리 굽혀 인사를 하며 손을 흔들었습니다. 환하게 웃던 윤 대통령은 지지자들을 보며 울먹이기도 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구속 기소된 지 41일 만 1월 15일 체포된 후 52일 만에 자유의 몸이 됐습니다. 석방 후 윤 대통령은 경호처 차량을 타고 서울 용산구 한남동 대통령 관저로 이동했습니다. 관저 앞에 도착한 윤 대통령은 지지자들과 악수하며 인사를 나눈 뒤 자신을 반기는 강아지들을 한 마리씩 껴안으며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. 이날 저녁 윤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와 정진석 비서실장, 김성훈 대통령 경호처 차장 등과 함께 김치찌개로 식사를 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건강은 이상없다 며 잠을 많이자니 더 건강해졌다 고 전했습니다. 또한 그는 구치소에서 성경을 열심히 읽으며 과거 구치소에 수감된 지인들을 떠올리기도 했다고 전해졌습니다. 윤 대통령은 교도관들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 고생하는 모습을 보며 감동을 받았다고 말했습니다. 식사를 마친 윤 대통령은 강아지들과 함께 내실로 이동해 휴식을 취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대통령실 관계자는 이날 윤 대통령이 특별한 계획 없이 관저에서 휴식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. 대통령실 참모진은 윤 대통령이 휴식할 수 있도록 가급적 예방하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. 윤 대통령은 대통령실 직원들에게는 국가와 국민을 위해 앞으로도 대통령실이 흔들림 없이 국정의 중심을 잘 잡아주기 바란다 고 당부했습니다.